유령선 컨텐츠가 뭐냐면은 맵 밑에 보면은 여기에 이제 프로키온 나침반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걸 열게 되면은 여기 이제 프로키온 나침반, 필드보스, 유령선, 카오스게이트, 모험섬 이렇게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이 유령선 컨텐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여기서 보면은 원정대 보상 주 1회 획득 가능이라고 써 있는데요. 이 유령선은 이제 주 단위, 그러니까 수요일부터 그 다음 주 수요일이 되기 전까지 1회만 보상을 획득이 가능합니다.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에 이제 오전 11시부터 등장하고요. 화요일 오전 11시부터 수요일 새벽 1시까지, 그리고 목요일 11시부터 금요일 새벽 1시까지, 그리고 토요일에는 11시부터 시작했다가 일요일 새벽 6시까지입니다. 이렇게 매일 상시 등장하는 게 아니라요. 등장 시간은 매 시간 정각마다 등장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화요일 오전 11시에 등장을 했다가 오후 12시에 등장하고, 그 다음에 1시, 2시, 3시, 4시 이런 식으로 매 시간 정각마다 등장을 하게 됩니다. 유령선들을 보면은 폭풍우 지역에 있거나 망자의 해역 지역에 있는데요. 이거를 기다리려고 바로 앞에 가가지고 기다리게 되면은 그 배가 내구도가 많이 달기 때문에 가장 가까운 바다에 있다가 이제 59분쯤 됐을 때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도착하게 되면은 그때 나와가지고 유령선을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제 여기서 보시면 유령선 등장 알림 정보가 있는데요. 이걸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악몽을 떠도는 유령선, 그림자를헤메는 유령선, 폭풍을부르는 유령선, 죄를짊어진 유령선, 몽환에잠식된 유령선이 이렇게 등장합니다. 등장하는 날짜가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이라고 했는데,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날 맵을 열면은 배처럼 생긴 이런 그림이 생깁니다. 보시면은 여기다가 유령선이라고 치면 이게 반짝이면서 더 알기 쉽게 말을 해주는데요. 아마 이쪽이 악몽을 떠도는 유령선 460레벨이죠. 페이튼이 이제 960레벨, 폭풍을부르는 유령선 1370레벨, 죄를짊어진 유령선 1415레벨입니다. 몽환에잠식된 유령선 1490레벨에 입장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기대보상에 보면은 이제 제 레벨대에 맞는 그런 기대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일단 유령선은 사전에 여기 전체 대화창에서 본인이 해당되는 유령선의 파티를 구해서 사전에 미리 파티를 구해서 유령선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저는 캐릭터가 이제 1490레벨보다 높기 때문에 몽환선 파티를 구해서 갈 거고요. 몽환선 파티 좀요.
59분이니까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치에 도착하면 이렇게 그 헤어 소용돌이 치면서 이제 그 등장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 끝나면은 등장하는 모션이랑 같이 플라잉 더치맨처럼 나타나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악몽을 떠던 유령선이 나타났습니다 하면서 등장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상호작용을 통해서 안으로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등장하게 되면은 로비 같은 맵이 나타나고, 이쪽으로 이동하면은 이제 본 맵이 등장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쫄몹을 잡으면서 이 그 기여도를 쌓아주시고, 그 다음에 또 보스를 잡으면서 또 기여도를 쌓아주시면 그 기여도에 따라서 보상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기여도에 따른 보상은 얼마나 차이 나는지는 잘 모르지만 이제 97%. 이제 곧 맵 중앙에서 보스가 등장할 겁니다.
No! God, please, no! No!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리려고 했던 베럴드 파츠 무엇이냐?
베럴드 파티란 유령선의 속도 debuff를 없애고 강력한 공격력과 방어력 buff를 받는 파티입니다.
후판 여기서 보여드리면 에이번의 상처라고 선박을 얻는 에포나 퀘스트가 있습니다. 총 수행 횟수가 12번이고요. 1단계 3번, 2단계 4번, 3단계 5번을 통해서 유령선 에이번의 상처를 선박을 얻으실 수 있으세요. 이 퀘스트가 퀘스트를 받고 유령선을 클리어하는 퀘스트인데요. 한번 클리어하고 나서 이제 매일매일 이제 유령선이 등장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에포나 즉시 완료권 있죠. 그걸로 사용해가지고 그 유령선이 없는 날에는 즉시 완료권으로 클리어를 해주시고, 유령선이 등장하는 날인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에는 에포나를 직접 받아가지고 깨주시면 됩니다. 이게 또 보상으로는 돌파석을 주기 때문에 꽤 괜찮아요. 선박 클리어하는 게. 그리고 나서 에이번의 상처를 얻게 되면은 이렇게 생긴 배 선박을 얻을 수 있습니다. 외관은 유령선이랑 똑같이 생겼고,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선박만 얻어서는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베럴드라는 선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베럴드 스킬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투사, 유령선 4레벨, 유령선 내부에서 물리피해 감소량과 마법피해 감소량이 각각 60% 증가, 공격력이 120% 증가, 공격 속도가 20% 증가, 이동 속도가 40% 증가가 있는데요. 20분간 유지되고, 이게 그 유령선에서 죽고 살아나도 유지가 됩니다. 전설 등급과 유물 등급의 버프 레벨이 똑같기 때문에 전설 등급 이상의 베럴드 선원만 탑승시키면은 그 버프를 얻으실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에이번의 상처 선원이라고 써있죠. 에이번의 상처 이 배에만 탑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선박을 얻어야 되고 베럴드를 얻어야 버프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베럴드는 어디서 구할 수 있느냐 보면은 베럴드 이름 없는 협곡에 턴번개 어업 길드선이나 교환상에 와가지고 선원을 파는데, 그때 이제 모험의 인장이나 토벌의 인장이나 뭐 승리의 인장 이런 걸 사용해서 구매해 주셔도 되는데, 저는 이제 페이튼 앞바다에 있는 이름 없는 협곡에 가가지고 턴번개 어업 길드선 들어왔을 때 그때 해적 주화로 교환해 줄 수 있거든요. 모험의 인장이나 그 토벌의 인장 뭐 그런 거는 이제 다른 데 쓸 때도 많기 때문에 좀 아껴주시고, 여기서는 이제 해적 주화를 좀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름 없는 협곡 앞바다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쪽으로 가시면은 홍차와 천칭 길드선은 항상 있는 상선이고요. 여기서 이제 보면은 작사라기 헌팅 길드선이 와 있긴 하는데, 이게 보면은 여기 판매 마감 시간 있죠. 이게 지나면은 작사라기 헌팅 길드선이랑 턴번개 어업 길드선이랑 번갈아 가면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바라트, 뭐 밴더빌, 아나벨 이런 걸 팔고 있는데, 보시면은 고대의 주화로 교환할 수 있네요. 고대의 주화. 베럴드도 아마도 이제 같은 전설 등급이다 보니까 고대의 주화 4008개가 필요할 것 같은데 한번 기다려보죠.
2,000 years later.
자, 이제 보시면 여기 턴번개 업 길드선이 들어오고 있죠. 따라 들어가서 얘는 40,080 해적 주화로 구매를 할 수가 있네요. 베럴드도 아마도 이제 같은 전설 등급이다 보니까 고대의 주화 4008개가 필요할 것 같은데. 그리고 맨 처음에 보시면은 이게 원체 기본 속도가 느린 에이번의 상처가 위험의 협에 들어가면 훨씬 더 느려지기 때문에 저는 이제 5레벨 에이번의 상처를 쓰고 있는데, 5레벨 에이번의 상처까지는 재료가 일반 목재랑 일반 선박 부품 재료, 그리고 에이번의 상처 설계도 그것만 있으면은 에이번의 상처를 이제 업그레이드 5레벨까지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기 때문에 5레벨까지 업그레이드 해서 하셔서 사용하시면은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구도도 충분한 것 같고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 업그레이드에 일반 해적주화로 일반 목재에서 구매하실 수 있으시고, 그 다음에 에이번의 상처 설계도는 루테란부터 슈샤이어까지의 대륙에서 에이번의 상처 설계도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